당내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당 이언주 원내수석 부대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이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 지금, 저기, 그 국민의당 내에서요. 그 이언주 의원님 말고 찬성하는 사람은 극소수다 이런 얘기를 주장을 하는데 실제 그렇습니까?
네. 아, 뭐, <laughs> 저만, 저 빼고 다 반대다, 이런 건 아니고요.
예.
네, 뭐, 이렇게, 어, 또 다른 분들도 뭐, 출마하는 것 자체를 막을 수 있겠냐, 이런 의견들은 꽤 있습니다.
예.
어제 뭐, 비대위원장님께서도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시면서 오히려, 어, 뭐, 이렇게 그 자신을 던져서 출마하겠다는데, 뭐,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말씀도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게, 그, 뭐, 출마 자체에 대해서 출마 전에는 찬성도 있을 수 있고 반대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출마하시겠다고 기자회견을 하셨잖아요.
예.
네, 그렇다면 뭐, 그것은 본인의 선택 아니겠나. 아, 그래서 그 출마 자체에 대해서 어, 갑론을박을 더 이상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소모적이고 오히려 경쟁을 제대로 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예.
뭐 사실은 저도 출마 뭐 예정자로 이렇게 거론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네, 사실 저도 입장이 뭐 곤란하긴 마찬가지인데요.
그렇죠. 추, 그랬었죠. 예.
어, 당시에 이제 의견을 출마를 좀 이렇게 염두에 두고 의견을 구하시길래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뭐 본인이 선택해서 하겠다고 하면, 어, 그것은 본인의 선택이지만 이제 각오가 필요하다. 어, 그래서 이 각오라는 게 뭐냐면 출마를 하실 경우에 분명히 반대가 많이 있을 거고, 어, 좀 그 반대가 굉장히 강할 텐데 이걸 극복할 수 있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또 지방선거라든가 앞으로 닥쳐있는 정치 일정들이 굉장히 험난할 텐데 만약에 여기서 실패하게 되면 굉장히 큰 타격이, 정치적 타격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나오시게 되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각오를 하고, 어, 나오시는 게 좋겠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뭐 저는 그 출마 자체에 대해서 본인이 선당후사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정성은 있을 거라고 어, 믿습니다.
예.
그 없다고 그러면 말이 안 되고요.
예, 예.
어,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상황들이 이제 당내 상황이 많이 걱정이 되는데 기왕 출마를 하셨으니 이제 건강한 경쟁들이 됐으면 좋겠고, 어, 또 이 전당대회가 지나치게 이렇게 소모적인 논쟁을 벌이기보다는 어, 어떤 그 당내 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서로 경쟁하면서 혁신전당대회가 되어야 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선당후사도 말씀하셨고 뭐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안철수 전 대표가 얘기하고 있는 출마의 그 어떤 그 당위성 이런 거 명분 이런 거는 충분하다고 판단하시는 거죠?
출마의 당위성에 대해서는 저는 뭐 무슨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요.
네.
어, 사실 또 반대하시는 분들의 입장도 뭐 전혀 저 터무니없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분의, 그분들의 입장도 뭐 나름 이유가 있겠지만 다만 이미 출마를 결심을 하셨는데 계속 뭐 반대한다는 것은 좀 의미가 없지 않는가 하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안 대표께서 말씀하시는 또 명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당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있기 때문에 뒷짐질 수는 없는 거 아닌가 하는 것도 실제 현장을 가보면 어쨌든 간에 누구든 나서서 다 같이 이렇게 당을 살리기 위해서 좀 나서야지 어, 지금 어떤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것도 맞지 않다 이런 목소리들도 꽤 있기 때문에 전 그것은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 외에 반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죠? 안철수 전 대표의 출마. 예?
네.
이분들의 논리는 대선 패배에 책임을 져야 하기에 이번에 대표가 돼서는 안 된다. 이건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 대선 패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 수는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충분히. 왜냐하면 후보였기 때문에요. 그리고 분명히 빨리 나왔다는 그 지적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나 대선 패배에 대한 부분은 저는 뭐 의원님들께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이야 뭐 후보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한테 있는 거고요. 사실은 어 선대위나 또 이런 지도부에 또 많은 책임들이 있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런데 후보한테만 있다라고 볼 수만은 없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만을 이유로 하기는 좀 어렵다. 다만 이제 나오시기 전에는 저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릴 수도 있고 그 의견들이 또 어, 나름대로 진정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출마 기자회견 이미 하셨고 어, 그래서 이제 레이스가 <laughs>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나와야 된다, 나오지 말아야 된다 이걸 가지고 논쟁을 하는 것은 어, 지금 굉장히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요. 또 저같이 이제 절, 저는 이제 젊은 편인데 출마를 그때 고려를 할 때 저 스스로도 이 당이 뭔가 이번 전당대회가 당의 노선을 가지고 경쟁하고 또 우리 당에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생산적으로 논쟁하는, 그래서 치열한 논쟁이 필요한 그런 혁신전당대회가 되어야 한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요. 근데 그것이 이런 어떤 출마의 어떤 논쟁으로 계속 지속되면서 좀 소모적 논쟁으로 간다면, 권력투쟁의 양상으로 간다면 이게 실망스러운 거 아닌가. 그래서 좀 걱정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방금 들어온 뉴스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북한이 괌 해역 주변, 괌 주변에 화성 십이 호로 어, 이 공격을 할 수 있다, 위협을 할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온 데 이어서 어, 북한이 지금 백령도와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 백령도가 구체적으로 거론된 것은 어, 사실상 처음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들어오는 속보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저기 그런데요. 그 제가 지금 아, 이게, <laughs> 이게 정신이 없어.
네네. 네, <laughs> 네. 아, 중요한 속보를 말씀하셨는데요.
아니 근데 이 예.
네.
이언주 의원께서는 젊은 편이 아니라 젊으시죠. 예.
네, 네.
그런데 그 또 다른 측면이라는 것이 뭐냐면 안철수 전 대표가 이제 이 당내 분란을 일으킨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뭐 탈당 출당 조치는 이제 없다라는 거 정리가 된 모양이던데 어쨌든 이 당내 분란을 일으킨다라는 고문단의 주장 이런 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네. 그분들의 생각에 대해서 뭐 저는 사실은 자세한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어 뭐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린 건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뭐 나름대로 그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뭐 이유가 있는지 저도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러나 이제 아마 그런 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그 출마가 좀 늦지 않았습니까? 사실 출마의 결정이요. 그래서 어, 당 내에서 이런, 이런저런 어떤 그, 그 다른 출마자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경쟁을 하기 위해서 이미 많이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경쟁 레이스가 사실상 벌어진 상태인데 거기서 이제 안 대표께서 출마를 하시면 어, 그 판이 이제 뭔가 이렇게, 어, 깨지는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약간 혼란이 좀 있을 수가 있고요.
예.
또 이 출마 자체의 갑론을박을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상황 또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아하.
어떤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평가 중이고요.
예. 예.
그랬을 때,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막 그 논쟁이 벌어지면서 당내에 좀 분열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저는 뭐 그분들의 어떤 걱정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예.
당연히 그것은 어, 듣고 또 그런 일이 없도록 충분히 설득할 책임이 또 안철수 대표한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원로분들이시니까요.
음.
어, 그러나 뭐 그렇다고 해서 또 출마하겠다고 <laughs> 하는데 어, 끝까지 뭐 못하게 한다. 그것도 또 저는 뭐 결심을 하셨으면 각오하신 거기 때문에 그럼 그 각오를 또 존중할 필요도 있다.
예. 그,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마, 예.
어쨌든 처음에 그 출마 전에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저도 역시 반대가 거셀 것이다라고 어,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음.
그래서 뭐 이거는 사실 한 방향으로 뭐 합의해서 아 이것은 안, 출마는 안 된다, 출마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이 상태로 어, 찬반이 있다 뭐 이런 정도고 그만큼 본인의 각오와 만약에 나오신다면 어, 이것은 상당한 어, 책임이 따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지금 이제 이언주 의원님께서 책임이 따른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물론 이게 이십칠 일이죠, 지금 전당대회가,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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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십칠 일 날 전당대회 결과를 가정을 하는 겁니다. 만일 안철수 전 대표가 당대표가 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뭐 탈당이라든지, 예? 뭐 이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어느 정도라고 보세요?
저는 뭐 그럴 그렇게까지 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제가 예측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어, 이 당, 우리 그 국민의 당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이유에서 창당이 됐겠지만, 어, 어떤 이 뭐 새로운 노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어, 다당제를 기치로 한 그런 그 합의제 민주주의라든가 여러 가지 새로운 그 길을 가겠다라고 각오를 하고 모인 분들이 많으신데 어, 어떤 그 특정인의 출마를 가지고 탈당한다는 것은 좀, 어, 좀 어렵지 않겠나.
예. 예.
그러나 이제 만약에 탈당을 하신다면 무슨 뭐 다른 이유가 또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까지 할 분들은 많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러나 이제 그런 정도의 논 얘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뭔가 굉장히 심각한 어, 여러 가지 앙금이라든가 뭔가 갈등의 소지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이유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것에 대해서 설득하고 본인의 어떤 출마의 정당성을 어, 전당대회 통해서 보여주셔야 되겠죠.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냥 준비 없이 그냥 나왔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실망들 하실 거기 때문에 그만큼 그 어떤 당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갖고 있다.
예. 예.
그리고 어, 정말 진정성 있게 이 당을 살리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보여주셔야 되겠죠.
음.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당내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당 이언주 원내수석 부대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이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 지금 저기 그 국민의당 내에서요. 그 이언주 의원님 말고 찬성하는 사람은 극소수다 이런 얘기를 주장을 하는데 실제 그렇습니까?
네. 아, 뭐, <laughs> 저만, 저 빼고 다 반대다, 이런 건 아니고요.
예.
네, 뭐, 이렇게, 어, 또 다른 분들도 뭐, 출마하는 것 자체를 막에 대해서는 진정성은 있을 거라고, 어, 믿습니다. 그 없다고 그러면 말이 안 되고요.
예, 예.
어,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상황들이 이제 당내 상황이 많이 걱정이 되는데, 기왕 출마를 하셨으니 이제 건강한 경쟁들이 됐으면 좋겠고, 어, 또 이 전당대회가 지나치게 이렇게 소모적인 논쟁을 벌이기보다는, 어, 어떤 그 당내에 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서로 경쟁하면서 혁신전당대회가 되어야 하지 않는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선당후사도 말씀하셨고 뭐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안철수 전 대표가
어, 그래서 이 각오라는 게 뭐냐면 출마를 하실 경우에 분명히 반대가 많이 있을 거고, 어, 좀 그 반대가 굉장히 강할 텐데 이걸 극복할 수 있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또 지방선거라든가 앞으로 닥쳐있는 정치 일정들이 굉장히 험난할 텐데, 만약에 여기서 실패하게 되면 굉장히 큰 타격이, 정치적 타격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나오시게 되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각오를 하고, 어, 나오시는 게 좋겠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뭐 저는 그 출마 자체에 대해서 본인이 선당후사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 부분에 볼 수 있겠냐, 이런 의견들은 꽤 있습니다.
예. 예.
어제 뭐 비대위원장님께서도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시면서 오히려 어, 뭐 이렇게 그 자신을 던져서 출마하겠다는데, 뭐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말씀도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게 그 뭐 출마 자체에 대해서 출마 전에는 찬성도 있을 수 있고 반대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출마하시겠다고 기자회견을 하셨잖아요.
예.
네, 그렇다면 뭐 그것은 본인의 선택 아니겠나. 어, 그래서 그 출마 자체에 대해서 어, 갑론을박을 더 이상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소모적이고 오히려 경쟁을 제대로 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예.
뭐 사실은 저도 출마 뭐 예정자로 이렇게 거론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네, 사실 저도 입장이 뭐 곤란하긴 마찬가지인데요.
그렇죠. 춤 그랬었죠. 예.
어, 당시에 이제 의견을, 출마를 좀 이렇게 염두에 두고 의견을 구하시길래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뭐 본인이 선택해서 하겠다고 하면, 어, 그것은 본인의 선택이지만 이제 각오가 필요하다.